뭐 기소했다면서요? 잘했어요. 기소한 게 뭐라고? 당연한 거 아닌가? 진짜? 기소했어요? 대박, 나 몰랐어. 와요.
나는 너 하나만 죽자사자 바라보고 살 거니까 평생토록.
정말 정말?
응, 정말 정말.
약속 약속?
<laughs> 약속, 약속. <laughs>
너 내 거야. 기태웅 내 거니까 누구든 건드리기만 해봐. 내가 가만둬. 몰라. 내 거라고. 내 거라고. 내 거. 우리 자기 수업 다 끝났죠? 음, 우리 멋진 자기. 겨우 열두 시간 못 봤는데도 보고 싶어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죠. <laughs>